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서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사십이 면에 있습니다. 다니엘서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삼 일 동안 삼십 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이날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어, 주만나 본문에는 구 절까지 되어 있는데 예, 끊기가 어, 또 결말 내지는 다니엘의 일들을 생각해 보건대 십 절을 넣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십 절을 덧붙였습니다. 어, 갈대아 왕 벨사살 왕이 죽고 어, 그리고 이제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습니다. 이때가 어, 바벨, 벨사살이 무너진 그때가 주전 오백삼십구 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역사에 보면 이제 이 일들을 감당한 사람을 고레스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리오 왕이 있는데 왜 고레스인가, 또 고레스도 있는데 왜 다리오인가, 이것들이 많이 이제 어, 헷갈릴 수가 있는데 그 두 사람이 다 공존하고 있고요. 또 그 중에는 두 사람이 같은 사람이 아닌가 하는 이야기도 하고, 또 다리오라는 말 자체가 마치 그 애굽에 있는 왕을 가리킬 때 바로를 이야기하는 것처럼 다리오라고도 이야기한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또 최근에 알려진 이야기로는 오늘 있는 육 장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이렇게 두 사람 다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죠. 또 어, 고레스 원년을 이야기할 때 고레스 원년은 오백삼십칠 년을 이야기합니다. 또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된 것인가 연구하던 사람들이 다리오는 어, 이 고레스라고 하는 사람이 예, 이 그 바벨론을 멸망시킨 후에 그 실제적인 일들을 감당한 사람이 이제 고레스로 알려져 있는데, 그 고레스의 장인, 예, 말하자면 어, 제일 첫 번째로는 외삼촌이 다리오 왕이 외삼촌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외삼촌의 딸, 딸인 이 다리오의 딸과 이제 고레스가 결혼함으로 어, 다리오가 어, 외삼촌 임과 동시에 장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고레스가 이 다리오 왕을 존경하거나 그를 기리기 위해서 그 전면에 다리오 왕을 앞에 내세워서 왕으로 어, 어, 세웠다라고 알려져 있고, 또 다리오 왕이 이 년 후에 죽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고레스가 왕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메대 사람 다리오 왕이 예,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 되었다. 또 그때는 어, 비씨 오백삼십구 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다리오가 어, 왕을 다스릴 때 그때 이 다니엘을 다시 등용을 하게 되어집니다. 어, 오늘 있는 말씀 가운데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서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다. 그리고 어, 총리에게 자기의 그 고관들이 직무를 보, 보고하게 되어 있고, 그래서 왕에게 아무런 손해가 없이 이 일들을 잘 감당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그렇게 보면 다니엘의 지금 나이가 몇 세인가? 어, 바벨론 포로 잡혀왔을 때가 비씨 육백오 년, 그리고 지금 있는 때가 오백삼십구 년으로 하면 육십육 년이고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올 때의 나이가 십이 세에서 십오 세로 보게 되어지면 거의 칠십팔 세에서 팔십일 세 이렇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다니엘의 나이가 거의 팔십 세에 가까운 그런 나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나이에 이렇게 쓰임을 받게 되어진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볼 수 있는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남으로 왕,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예. 다니엘의 마음이 민첩했다라는 거예요. 민첩하다 그러면 굉장히 빠르고 정확한 것을 얘기하고 있죠. 근데 이것에 대한 이제 성경에서 나오는 원문을 보면 영어로 이야기를 하면 extraordinary spirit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뭔가 보통을 뛰어넘는 탁월한 영이다라는 거예요. 말하자면 다니엘이 그의 영이 하나님의 특별한 영 안에 머물렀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뜻을 정하여서 더럽히지 않도록 한 그 마음은 다니엘의 뜻이 하나님의 뜻 안으로 들어가 있었다. 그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었는데 그것을 온전히 받아들여서 그 안에 머물 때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고 이렇게 마음이 민첩하여졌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이런 탁월한 역사를 만들게 되어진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이고 하나님의 뜻과 그 계시 안에서 특별히 성령 충만하여서 예, 하나님께서 거룩한 신들의 영이 그 안에 있는 것이 분명한 것처럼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서 다니엘이 이렇게 되었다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연세가 있으셔도 세월이 지나가도 그 영이 또렷해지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동행하여 줄 때 하나님의 우리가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런 마음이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이 세대를 움직일 수 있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람, 세계를 주무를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는데, 예, 그러한 사람이 되려면 세상의 방식으로 세상의 똑똑함과 탁월한 것들을 추구하면서 이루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남들보다 공부를 더 많이 시키고 남들보다 특별한 방법으로 가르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자녀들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 그래서 다니엘이 한 것은 세상에 있는 탁월한 것, 제가 이 말씀을 또 드리는 거는 최근에 나온 그 책 가운데 다니엘 학습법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의 자녀들이 공부를 잘해서 다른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비법을 깨달아서 특별하고 탁월하게 자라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들이 다 있는데, 그런 방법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머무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이 특별하게 배우는 것들은 먼저 그의, 그가 예배를 잘 드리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더럽히지 않으려고 하고 있는 그 모든 신앙적인 것들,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잘 만들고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정말로 탁월하고 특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법대로 세상의 논리대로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 안에서 잘 훈련되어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문제가 생가, 생기, 생깁니다. 뭔가 하면 총리와 고관들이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는다라는 거예요. 이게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 그런데 생각해 보면 세상의 법이 그렇습니다. 세상의 방식이 그래요. 잘하고 특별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들을 공격하고 그 사람을 대신하고 그들보다 높아지려고 하는 것이 세상의 방식이고 세상의 법입니다. 그리고 지금 바벨론이 하고 있는 방식, 그 이후에 메대 바사가 하고 있는 방식이 바로 그런 방식이에요. 자기들이 잘하지 못하니까, 그리고 자기들보다 특, 특별한 사람을 찾고 사람을 불러오고, 그리고 어떤 사람을 찾습니까? 능력이 검증되어진 사람을 찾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사람을 이용하다가 그 사람이 온전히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할 때는 갈아치우는 거죠.
그러니까 포로들 데려다가 훈련시키고 훈련시켜서 자기들의 뜻에 맞지 않으면 잘라내는 거예요. 탁월한 인간, 탁월한 사람을 찾으려고 하고 있는 것이 세상의 방식이고, 그리고 그 사람을 쓰는 방식은 어디에 있습니까? 탁월함에 있어요. 놀라운 기술과 능력, 이것만 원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거나 인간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세상의 방식으로 이 일들을 하다 보니까 세상의 방식 그대로 총리들과 고관들이 그 시기, 질투 뭐 이런 것으로 인해서 그들을 다시 다니엘을 공격하면서 내려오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세상의 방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방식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방식은 하나님 앞에서 충성되이 여기고 하나님 안에서 사랑과 섬김이 있고 그 모든 하나님의 방식, 그 섬김에 대한 일들이 나타나는데, 그것과 세상의 통치와 하나님의 통치가 다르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다니엘은 하나님께 충실했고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충성되이 일하고 아무 그릇됨이나 아무 허물도 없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졌을 때 온전히 이 일들이 진행되어지는데, 세상의 방식은 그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는 사단의 계략들이 그대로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 다니엘서에 계속 나오는 것은 그의 나라, 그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통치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하는 것과 또 세상과 세상의 통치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하는 것을 이렇게 분명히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방식은 이렇게 시기 질투하고 경쟁하고 자기의 목적을 이루려고 하고 있는 그런 방식이 그대로 나와 있고, 그리고 그 세상의 방식은 하나님의 나라를 공격하고 있다는. 다니엘이 뭘 잘못했습니까? 그 사람들을 미워했겠습니까? 그렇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하나님을 사랑하고 충성되이 왕께 섬기고 신하들에게도 잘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 그릇됨도 없고 허물도 없는데 그들을 공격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에 이제 기독교인들의 삶의 자리가 나옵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다라는 것은 그냥 세상하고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분리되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마음 같아서는 분리되고 싶죠. 아, 이렇게 더럽고 추악한 인간들, 이 세상의 방식을 쓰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하고 같이 살고 싶지 않다, 이러고 떨어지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죠. 그런데 이 다니엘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 세상 한가운데 있고요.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기독교인의 자리가 이 세상과 분리되어지기를 원하거나 아니면 아예 세상하고 합해져서 타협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세상 안에 있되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세상에서 하나님의 방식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가 얼마나 능력이 있고 그게 실제인지를 이 땅 가운데 보여주는 역할이 바로 기독교인의 역할입니다. 그 역할을 지금 다니엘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세상과 분리되어지지 않고 세상 안에 있으되 세상과 타협하지 않되 세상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얼마나 탁월하고 능력이 있는지, 그게 진짜 삶인지를 보여주는 것들을 지금 다니엘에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세상 사람들, 여기에 있는 총리들과 고관들이 다니엘을 잘 알고 있어요. 뭘 알고 있는가? 다니엘의 약점이 없다. 그리고 다니엘을 공격하려면 뭘 공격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율법에 관한 것에서 근거를 찾지 않으면 공격할 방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총리와 고관들이 다니엘에, 다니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아, 다니엘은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으로서 이 모든 것들을 잘 감당하고 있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을 공격하려면 다른 방법 하나도 없고 하나님과 관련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건드리지 않으면 도저히 공격할 방법이 없다. 이럴 정도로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잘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에 있는 방식과 이 사단에 속한 자들의 공격 방법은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의 율법을 가지고 우리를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놀라운 방법을 생각해내죠. 왕을 위하는 척 왕의 권위와 왕을 높이는 방법인데, 그것에 대해서 마치 우상을 섬기게 만들, 만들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죽임을 면치 못하는 그 방법을 생각해내는 겁니다. 삼십 일 동안 왕 외에 어떤 신에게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만듭니다. 그것이 마치 왕을 위하는 것처럼 왕에게 충성하는 것처럼 만들었는데 결국은 다니엘을 제거하기 위한 아주 기가 막힌 방법을 만들어낸 거죠. 그리고 거기에다가 왕도 어쩌지 못하게 왕의 도장을 찍어가지고 만드는 규례를 만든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사단의 방식이 얼마나 비열하고 어떻게 보면 뱀처럼 지혜로운지, 어쩌면 이렇게 악랄하고 교묘한 방법을 쓰는지 모릅니다. 어, 그러니까 결국은 다니엘이 목숨의 위협이 있을 때 하나님을 저버리도록 만드는 그것까지 같이 덧붙여서 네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냐, 아니면 네가 언제까지 왕에게 신임을 받겠느냐, 이 모든 것들을 망가뜨릴 수 있는 방법을 쓴 겁니다. 그런데 이 다리오 왕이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금령을 내리는 겁니다. 이때 다니엘이 어떻게 하는가? 다니엘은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총리니까 국사를 논의할 때 이 중요한 일을 모르겠습니까? 다 알겠죠. 그리고 이 법이 곧 자기 자신을 향한 거라는 것도 잘 알았을 겁니다. 근데 다니엘은 그때 무엇을 하는가? 자기 집에 돌아와서는 윗방에 올라가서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라는 거예요. 이게 참 놀라운 말씀이지. 감사하면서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전에 했던 방식 그대로 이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이 다니엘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나이가 팔십 세인데 한편으로 생각하면, 야, 내가 뭘 더 바라겠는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하나님 앞에 그냥 살다가 죽으리라, 이런 마음도 있었을 것 같고, 그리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행하실 줄 알므로 감사한 거예요. 예, 풀무불에 들어간 어, 세 친구들이 살아나온 것도 하나님의 역사고, 이 일 동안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받으면 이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것을 알고 있으므로, 상황은 어렵습니다. 조건도 어렵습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있는 모든 계략들이 쫓아옵니다. 어떻게 보면 두렵고 걱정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삶과 죽음을 넘어설 수 있는 이 모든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께 있는 것을 알고 있으므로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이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지만 하나님이 계심으로, 하나님이 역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때 다니엘이 기도했어요. 세 번씩, 그것도 창문을 열고, 뭐 말하자면 보고 고발하려면 고발하고 죽이려면 죽여라. 그러나 나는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을 계속하련다. 내가 나를, 내가 여기 있는 삶의 이유와 존재는, 조건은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이루는 그 일이다. 그리고 그 일이 무엇으로 연관되어졌습니까? 뜻을 정하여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뜻을 정하는데 그 뜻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의 우리 삶 가운데서 주님과 동행하는 것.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큐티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는 것, 그것을 계속하는 거예요. 이때 다니, 다니엘이 기도한 기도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그 내용을 살펴보면 구 장에 있습니다. 다니엘 구 장. 날마다 깨어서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이 무엇인가? 다니엘 구 장 보면 구 장 일 절 말씀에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 해. 그러니까 지금 육 장하고 구 장하고 시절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시대순으로 되어진 것이 아니라 다니엘이 기억나는 대로 아니면 원하는 대로 다니엘을 썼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지금 육 장에 다리오가 지금 다스리고 있던 그 해와 구 장에 갈대아 왕으로 세움받던 그 첫 해가 똑같습니다. 그때 뭘 했는가? 이 절 말씀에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칠십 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라. 삼 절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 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결심이요, 뜻을 정했다라는 거예요. 그때 뜻을 정하고가 결심하는데 뭘 하기로? 기도하고 간구하기로. 그리고 예레미야를 통하여 주신 그 예언의 말씀, 칠십 년 만에 그 황폐함이 끝날 것이다. 그러니까 그 나라, 그 의를 위해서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과 그 성과 성전이 회복되어지기를 기도하기로 작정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다니엘이 그의 사-, 삶의 존재의 이유가 무엇인가? 주님의 뜻을 이루는 건데 내 나라, 내 민족, 그 성, 그 성전이 회복되어지기를 기도하면서 작정했다는 거예요. 그거를 내가 그칠 수 없다. 그래서 더, 더 선명하게 보면 구 장 십칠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하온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소서. 주의 성소 성전에 비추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공의가 아니고 우리가 잘한 것 아니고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시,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그러니까 주의 백성, 주의 성, 주의 성소가 회복되어지는 것이 다니엘의 가장 큰 소원이기 때문에 그것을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기로 작정한 거예요. 그 일들을 위해서 지금 왕의 도장이 찍힌 조서가 읽힌 것을 알고도 내가 살아가야 되는 삶의 이유는 이거다. 그래서 날마다 세 번씩 그것을 놓고 기도하는 삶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셔서 이 악한 이들, 고관들과 이 총리들의 그 궤계에서 벗어나게 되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은 탁월한 것, 탁월한 방식으로 그 능력을 사고 그렇지 않으면 그것을 잘라버리고 하는 그 매정한 경쟁 사회에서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뜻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세워주시고 그 생명을 살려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방식, 하나님의 통치가 반드시 승리하여 보여주는 그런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숨의 위험이 있고 나를 공격하고 나를 무너뜨리게 하고 있는 세상에 또 사단의 악랄한 궤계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뜻을 정하여서 기도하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리고 주님과 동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세상의 법, 세상 나라, 세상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반드시 승리한다라는 것을 보여줄 줄 아는 그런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는 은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이 힘들고 어려운 때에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기에 힘쓰고 또 주님께서 살아계심으로 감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의 방식 또 세상의 뜻들은 우리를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고 넘어지게 합니다. 그러나 주님께 뜻을 정하고 기도와 감사로 나아갔을 때 우리가 승리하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또 남들을 보기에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미련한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가 강하고 능력 있고 지혜롭고 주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것들을 기억하면서 주님 안에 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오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